자, 제가 카드 한 벌을 들고 왔는데요. 자, 오늘은 네 장의 카드를 골라서 마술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세 장, 그리고 네 장. 자, 이 네 장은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지만 일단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자, 삼 다이아몬드, 사 다이아몬드, 조커, 그리고 십 다이아몬드. 자, 지금부터 카드에 이렇게 신호를 한번 주면 카드가 한 장씩 이렇게 뒤집힐 거예요. 자, 한 번 더 신호를 주면은 이번에는 두 장이 뒤집히고요. 자, 한 번 더 이렇게 신호를 주면 세 장이 이렇게 뒤집히고요. 자, 마지막 장도 이렇게 한번 신호를 주면 카드가 이렇게 뒤집히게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더 신기한 거는 신호를 이렇게 두 번 주게 되면 카드가 다 이렇게 에이스로 바뀌는 마술이었습니다. 자, 지금 보신 이 마술 바로 배워볼게요. 이 마술을 하기 위해서는 Emsley 카운트라는 기술과 그리고 ASCANIO SPREAD라는 기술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. 자, Emsley 카운트는 이 두 영상에서 배우실 수 있고요. 이번 영상에서는 ASCANIO SPREAD라는 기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자, ASCANIO SPREAD는 이렇게 어, 두 번째와 세 번째 카드 사이에 있는 카드들을 숨기면서 이렇게 네 장을 보여주는 기술이에요. 자, 카드 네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. 이렇게 두 번째, 세 번째 카드 사이에 카드 한 장을 뒤집어 놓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우선 카드를 오른손 비들 그립으로 잡을 건데요. 카드가 잘 보이게 살짝 오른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왼손으로는 맨 윗장을 카드를 왼쪽으로 살짝 벗겨낼 거예요. 그 밑에 장 카드가 보일 정도로요. 자, 그 상태로 검지로 맨 아래 카드를 왼쪽으로 당겨주고 그 다음 중지로는 그 바로 위에 있는 카드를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 가운데 있는 카드가 안 보이니까 엄지로 맨 위에 카드를 살짝 아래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엄지로 맨 윗장을 벗겨내고 그리고 검지로 맨 밑장을 벗겨내고 그리고 중지로는 그 다음 장을 이렇게 벗겨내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손에 정말 카드가 이렇게 네 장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네 장을 보여줄 때 이렇게 보여준 사람은 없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변형하는 걸 좋아해요. 제가 하는 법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자, 방법은 똑같은데 순서랑 카드를 펼치는 모양만 조금 달라요. 자, 오른손 비들 그립으로 잡아주시고요. 자, 왼손 검지로 밑에 장을 빼주시고요. 그 다음 중지로 다음 장을 빼주고 이렇게 됐으면 엄지를 살짝 맨 위에 카드 위에 올려놓습니다. 그리고 오른손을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슬립 컷을 하는 것처럼 맨 윗장이 이렇게 빠지죠. 그리고 오른손에 있는 패킷을 이거를 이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닫을 때는 맨 윗장 이 카드 아래에 넣어서 스프레드를 이렇게 닫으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카드가 펼쳐지겠죠. 자, 이제 ASCANIO SPREAD가 된다면 본격적으로 마술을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우선 미리 카드 뭉치에서 에이스 네 장을 이렇게 빼서 카드 뭉치 맨 위에 올려놓으면 준비가 끝이 나요. 자, 카드 네 장을 뽑기 위해서 카드를 이렇게 펼쳐줄 건데요. 자, 나중에 이 네 장 밑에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카드를 펼치면서 네 번째 카드를 살짝 뒤로 이렇게 빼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카드를 펼쳐주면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장을 골라주고요. 자, 뽑아내서 카드 뭉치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에 인조그 되어 있는 카드를 엄지손가락으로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주시면 되겠죠. 자, 조금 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카드를 뒤로 뺄 필요 없이 그냥 네 장을 고른 다음 이 네 장을 보여줄 때 pinky count로 이렇게 네 장 밑에 해서 브레이크를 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중요한 거는 이렇게 네, 여덟 장 밑에 브레이크를 걸기만 하면 돼요. 자, 브레이크 위에 있는 카드 여덟 장을 잡아서 관객에게 보여주면서 카드 뭉치 맨 위에 있는 카드를 살짝 밀었다가 다시 당기면서 브레이크를 걸어줄 거예요. 그리고 손을 다시 모으면서 카드 뭉치 맨 위에 있는 카드를 thumb 브레이크를 걸면서 오른손에 잡고 있는 패킷 아래로 이렇게 가져갑니다. 그럼 지금 오른손에는 아홉 장의 카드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옆에서 보면 브레이크 아래에 한 장, 그리고 위에 여덟 장 이렇게 카드를 오른손에 쥐고 있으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아까 뽑은 네 장의 카드를 한 장씩 벗겨가면서 보여줄 거예요. 자, 카드를 잡고 있는 상태로 자, 왼손 엄지로 맨 위에 카드를 보여주고 벗겨내서 이렇게 카드 위에 올려놓습니다. 브레이크를 걸고요. 그리고 이 카드를 오른손에 있는 패킷 맨 아래로 이렇게 보내줄 거예요. 그러면 지금 브레이크 아래에는 카드 두 장이 있겠죠. 자, 두 번째 카드도 마찬가지로 왼손으로 이렇게 벗겨주시고요. 이번에는 브레이크를 안 걸어도 돼요. 자, 아까 했던 것처럼 왼손에 있는 카드를 오른손 패킷 아래로 보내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오른손 패킷 아래로 보내는 척만 하고요. 대신에 오른손 브레이크 아래에 있는 카드 두 장을 왼손에 떨어뜨려 줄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왼손은 이 상태가 되겠죠. 자, 세 번째 카드도 보여주고요. 벗겨내고 뒤로 보내시면 돼요. 그리고 네 번째 카드는 그냥 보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잘하셨다면 지금 오른손에는 여섯 장이 이렇게 돼 있고요. 왼손에는 카드가 이렇게 돼 있겠죠. 자, 조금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덟 장 아래에 브레이크가 걸려있는 상황에서 여덟 장을 보여주면서 왼손으로는 한 장 아래에 브레이크를 걸고요. 자, thumb 브레이크로 옮겨주고요. 그리고 카드 한 장을 벗겨내고 카드 뒤로 보내주고 벗겨내고 뒤로 보내주는 척 하면서 브레이크 아래에 있는 두 장을 떨어뜨리고요. 한 장을 벗겨내서 세 번째 장 뒤로 보내고 네 번째 장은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왼손에 있는 카드 뭉치는 잠시 내려놓으시면 됩니다. 자, 내려놓을 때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내려놓으면 나중에 마술이 끝나고 뒤처리할 때 불편하니까 그냥 이대로 내려놓으시면 돼요. 근데 이렇게 카드가 보이지 않게 조심해서 내려놓아야겠죠. 자, 이제 어려운 거는 다 끝났어요. 자, 첫 번째 카드를 뒤집히게 하려면 이렇게 Emsley 카운트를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두 번째 카드를 뒤집히게 하려면 이렇게 ASCANIO SPREAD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닫을 때 이 오른손에 쥐고 있는 이 세 장 있죠? 이 세 장을 맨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닫으시면 됩니다. 자, 한 번 더 반복을 하면 세 장이 이렇게 뒤집히죠. 그리고 위에 올리고 닫고, 그리고 마지막에도 ASCANIO SPREAD를 이렇게 하는데, 자, 마지막에는 위에 올리고 닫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이 카드 아래에 넣어주고 닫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스로 바뀌게 할 때는 이렇게 뭐 신호를 주고 카드 전체를 뒤집어서 다시 한번 ASCANIO SPREAD를 하면은 전체가 다 에이스로 바뀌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뒤처리를 하려면 지금 오른손에 있는 이 패킷만 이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리고 이 세 장을 이렇게 내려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, 이 상황에서 이 카드를, 오른손에 있는 카드를 맨 아래로 놓아주시고 정리를 해서, 그러면 지금 이 상태겠죠. 이 상태에서 카드 뭉치 위에 올리고 카드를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관객에게 확인시켜주는 방법도 있습니다. 오늘은 ASCANIO SPREAD를 사용하는 카드 마술을 배워봤는데요. 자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. 더 많은 마술을 배우고 싶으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